긴장된 표정으로 결과 발표만을 기다리고 있는 도전자들. 과연 심사위원에게서 호명될 이름은 누굴까요?
장효창 도전자가 선정되었습니다.
창의성과 예술성, 디자인의 점수를 준 평가 앞에 최강 달인이 된 장효창 도전자. 벅차오르는 감정을 주체하지 못하는데요. 달인 웨딩드레스 진짜 예쁘고 멋있었어요.
네, 더 열심히 노력하는 디자이너가 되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도전 최강달인!
여러분들이 있어서 세상의 모든 신부는 행복합니다.
달인이 있다는 소식에 천안으로 향한 제작진. 목적지는 바로 부탄가스 공장. 야외에서 꼭 필요한 휴대용 가스레인지에 바로 이 부탄가스가 빠지면 말짱 도루묵.
연간 1억 5천만 관, 수출용에 있어서는 약 7천만 관 정도 생산을 하고 있습니다.
이 부탄가스 공장에 오늘의 달인이 있다고 하는데, 아니 근데 이건 무슨 황당 시츄에이션? 부탄가스가 집단 입수하는 사상 초유의 장면? 줄 맞춰 집단 입수한 부탄가스들을 오매불망 기다리고 있는 사람들이 있었으니 머리부터 발끝까지 심상치 않은 포스를 풍기는 이분들의 정체는 도대체 뭐래요? 그 순간 물속에서 부탄가스를 단숨에 건져 올린다.
그냥 보기만 해도 알아요.
부탄가스 불량검수 조남순 달인. 부탄가스 원통 부분에 입혀질 인쇄 작업을 시작으로 원통 크기에 맞게 절단되고 빛의 속도로 달리고 달리고 또 달리고 부탄가스의 원통 모양 완성!
프랑크를 접어서 용접을 시켜주는 거예요.
완성된 가스통에 가스 채워주면 일단 완성! 정확히 꽉꽉 채워져 있었마. 정품 부탄가스가 되는 길은 멀고도 험했으니 이때 갑자기 작동을 멈춘 기계.
이게 노즐의 높이 불량 제품하고 변형간 제품을 잡아내는 겁니다.
열심히 달리던 부탄가스들 일제히 물속으로 입수? 지금 이곳에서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 걸까? 저 멀리 낚시라도 하듯 물속을 물끄러미 바라보고 있는 분들.
불량을 잡아내는 거예요.
불량을 잡아낸다고요?
해놓은 거. 아, 이게 금방
이곳에서 바로 사람의 눈을 통해 불량 검사가 최종적으로 이루어진다는 사실. 직접 물속에 넣어 보여주는데,
이게 나오면은
아하, 저 뽀글뽀글 작은 기포, 가스가 새는 불량 부탄가스다.
아까 세잖아요. 에이, 나가. 이게 제품이 위험한 제품이라요. 우리는 이 머릿속에 배겼어, 이게. 나가면 안 된다는 게.
어느 정도 수준까지 잡아내세요?
한 방울이 여기 맺히는 게 있어요. 그런 것도 다 잡아내요.
이야, 저 작은 것까지 달인 여기 있었네.
50도에서 60도 사이의 온수에 부탄가스를 통과시키면 기압이 높아짐에 따라 누설 부탄가스에선 기포가 발생하는데, 근데 기포가 나오긴 나오는 건지 도무지 눈에 띄질 않는다. 하지만 우리의 달인 귀신같이 낚아채는데,
방금 건진 게 무슨 불량이에요?
불량이에요.
어디예요?
공조.
자세히 보니 정말 기포가 나온다. 이게 바로 달인의 탁월한 능력.
보고 또 보고 보고 또 보고 정확하게 보는 거야. 하나를 봐도 정확하게 보고 때문에.
또다시 집중 모드로 돌아간 우리의 달인. 뭔가 또 신호가 왔는지 바로 꼬챙이가 출동하는데 기포가 나오는 쪽으로 꼬챙이가 다가간다. 자, 보이십니까? 자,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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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하지만 이 정도에서 끝날 달인의 능력이 아니다. 동료가 건져내려다 실수한 부탄가스를 손쉽게 건져내는 우리의 달인.
바닥이 자석이라 힘을 주지 않으면 잘 떨어지지가 않아요.
바닥이 자석이에요?
예, 자석인데요. 이걸 힘을 줘서 당겨야죠. 영원해서 떨어지질 않아요, 잘.
어.
정확한 포착 능력과 함께 자석에 붙은 부탄가스를 건져낼 수 있는 적절한 힘이 필요한 거군요. 막힘없이 부탄가스를 건져내는 달인. 아무리 미세한 기포랄지라도 달인 눈을 피할 순 없다.